9명의 학생을 데리고 어떻게 해요? 이걸 직접 갈 거예요. 그러면 인솔교사의 책임하에서 가기 때문에 굉장히 유연하고 이게 유연하게 이게 저기 할 수가 있어요. 보통 성향이 비슷한 애들끼리 이게 모아가지고 어떻게 해요? 가면 돼요. 그러면 이게 배우는 게 비슷비슷하거든. 그래요. 나중에 아쉬우면 다시 차 타고 가서 교육 받아도 되고. 근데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냐, 1년짜리 교육 프로젝트로 지금 이거를 지금 계획 중이에요. 그럼 이거 가는 동안 1년이나 걸냐? 왜 1년이나 걸냐? 조금씩 걸으면 거기서 교육받고, 조금씩 걷다가 교육받고, 조금씩 걷다가 교육받고. 그럼 어디서 자요? 어떻게, 간단해요. 그 이동, 이제 기숙사를 이제 제공할 거예요. 그럼 그 교육기관에 가면 기숙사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? 기숙사에서 어떻게 해요? 저기 거기 있다가 어떻게 해요? 기숙사에서 해서, 자, 여기서 어떻게 한 일주일 기숙사 생활하다가 여기서 교육받고 다음 교육도시로 이동해. 그리고 한 보름 정도 있다가 다음 도시로 또 이동해. 뭐 한 달 정도 있다가 이동해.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을 할 거예요. 이제 그 학생들 성향에 따라서 이게 틀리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어요. 이게 다 거치자면 3년짜리도 될 수 있는데 3년은 너무 좀 길고, 이거 뭐야? 1년짜리 프로젝트로 해서 할 거예요. 그 중간중간에 어떻게 교육 체험 도시들이 하나씩.